오늘 훈련 어땠어?
훈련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날씨 너무 더워.
나의 룸메이트 전준우.
안녕하세요. 일단 1군 진입이고요. 무조건 이제 기회가 오면 무조건 잡는다는 심정으로 최선을
삼루수에는 산 넘어 강이잖아.
산만 넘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대왕 밀어보자.
한번 밀어봅시다, 보명이 형.
힘들 것 같다.
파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네.
자, 이번에 신경 잘 맞는다고 잘 맞는다, 완전히 큽니다. 네, 완전히 갈랐습니다. 아, 신인 전준우가 올렸습니다.
자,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크게 크게. 아, 그러나 담자 앞에 잡히는군요.
걷어 올렸습니다. 전준우 타구 멀리 갑니다.
아, 커요. 넘어갔어요.
전광판에 전준우를 새겨 넣습니다. 통산 1000안타가 이렇게 달성됩니다. 전준우 때렸습니다. 밀어낸 타구 또 하나의 안타, 역대 1500안타를 기록합니다.
노렸던 전준우 좌익수 쪽 1999번째 안타 나왔습니다. 전준우의 타구는 좌익수 뒤로 펜스 직접 맞고 튀겨나왔습니다. 통산 2000안타 달성, 역대 KBO 20번째 전준우 선수의 통산 2000안타 장면입니다.